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 경제독립TV입니다. 추가로 300만원 지원을 해드리는데요. 과연 언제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소상공인 300만원 추가 방역지원금 빨라야 내달 중순 이후 지급할 예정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 자세히 내용 살펴보면은 추경안이 이번 주 국무회의 의결 후에 내주 초에 국회에 제출이 되는데요. 지원금과 달리 국회 추경안이 통과해야 지급이 되기 때문에 정치적 논란, 암초가 남아있는 거죠. 그동안 사회거리 때문에 소상공인에 대해서 500만원 선지급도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추가로 300만원 지급하기로 했죠. 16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정부는 14조 원 상당의 추경 편성 방안을 마련해서 국무회의 의결까지 마칠 계획인데요. 300만원 상당의 방역지원금을 추가 지급하고 소상공인 손실보상 재원을 기존 3조 2천억 원에서 5조 1천억 원으로 증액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갑자기 이를 추진하는 것들이 여러모로 설왕설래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저소득 취약계층 어려운 분이 많은데 물론 소상공인분들도 많이 어려우시지만은 이렇게 500만 원에서 추가로 또 300만 원까지 지급한다는 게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최근 발표한 방역지원금 100만 원, 소상공인 손실보상 선지금 500만 원과 달리 이번 방역금은 추가 경정 예산안이 국회에 통과해야 지급될 수 있다는 변수가 있습니다. 정부는 소상공인 피해 상황을 고려해서 추경 진행 속도를 최대한 끌어올린다는 입장인데요. 24일 국회 제출까지 10일이라는 초단기간에 추경안 행정작업을 마무리 짓도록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이번 방역지원금은 지난번 방역지원금 100만원, 또 손실보상 선지급 500만원보다 절차에 대한 불확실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요되는 시간도 최소 한 달 이상 늘어질 가능성이 상당한데, 여당과 정부 입장은 대선 전, 그러니까 늦어도 2월 달에는 지급하려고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방역지원금은 규모만 10조 원에 육박해서 추경이라는 형식을 빌려야 정부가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내달 10일에 본회의를 열어서 추경안을 의결하겠다는 것이 여당 입장이고, 대선 선거운동이 그 15일에 시작되는 점을 고려하면은 14일을 의결 마지노선으로 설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업 공고와 신청 등 방역지원금 집행에 소요되는 물리적인 절차까지 고려하면 집행 시기는 아무리 빨라도 2월 중순 이후는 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국민의힘은 정부가 14일 추경안을 발표하자마자 대선용 돈 살포로 규정을 했는데요. 여러 가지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는 형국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과학적인 방역과 또 정확한 조사에 걸친 필요한 분들에 대한 피같은 예산, 세금으로 인한 예산이 집행이 되어야 되는데 뭔가 모르게 자꾸 허둥대고 또 즉흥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그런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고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소득 취약계층 많이 힘들고 어려운데 이분들에 대한 보상 소식은 들려오지 않아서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어쨌든 이번 소상공인 300만원 추가 방역지원금 지급은 빨라야 2월 중 대선 전에는 이루어질 것이다. 정부가 추가 세수로 어느 정도 확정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국회 통과라는 변수는 남아있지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여당과 정부는 대선 전에 밀어붙여서 2월달 예정이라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건 좀 유동적이지만 최종안이 확정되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